다 9월 30일 날 이미 뭐 명도 협의는 다 끝나가지고 임차인한테 일정 기간 동안 점유할 수 있도록 해주고, 우리가 약간 사용료를 지금 받은 상태잖아요. 그게 이제 끝나는 시점이 9월 30일이네요. 월요일이에요. 아까 보니까. 그래서 몇 시 정도에 아침부터 이사 가겠군요. 그 사람들은.
아직 날 시간까지는 얘기를 못 했는데 이제 다음 주 중에 한번 통화를 해서 몇 시쯤에 나갈 건지 확인을 하려고 합니다.
네. 네. 다음 주 월요일 날 해보시죠. 아니면 주말 상간에 해보시든가. 그래서 우리 다른 PT 교육생들이 참석을 해보면 굉장히 그 도움이 되실 만한 풍경이 나올 거예요.
예. 예.
근데 좀 월요일 아침부터 나오시기 어려울 것 같아요. 그죠? 회사에서. 그죠? 그때 제가 가서 영상을 그럼 대신 남겨서 여러분들께 유튜브를 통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건 그렇게 하고, 그 다음에 향후에 이제 우리 모임이 어떤 방향으로 나가야 될 것인가, 이 부분에 대해서 처음에 영상 찍기 전에 언급이 있었는데 어떤 간단한 게임이라도 해보시죠. 아까 공동투자에 대한 얘기도 있었지만 공동투자에 대해서 조금 그 생각을 달리 하신 분도 계시잖아요. 그러니까 그것에 대한 것은 의견이 합치되는 분들끼리 어떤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우리가 그 단톡방이 있기 때문에 단톡방 외에도 그 지금 네이버 카페를 하나 만들었어요. 제가 네이버 카페 검색해서 여러분께서 보시면은 메리트옥션, 네이버 카페에 검색해서 메리트옥션 하시면 회원 가입하시고 등록 신청 저한테 해주시면 제가 드릴 거예요. 그 다음에 우리 그 PT방을 따로 만들어 놨어요. 왜 그러냐면 밴드에다가 올리지 못할 만한 PT들의 어떤 속사정도 있어요. 속살도 있기 때문에 제가 카페를 통해서 PT생들만 거기 안에서 그 방 안에서 정보를 그 어떤 교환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마련하는 게 낫겠다 싶었거든요. 단톡방이나 카페나 이걸 통해서 어떤 그 괜찮은 물건에 대해서 우리끼리 정보를 교류하는 거죠. 그래서 이 사건에 대해서 모의 입찰을 해보자. 법원에 가보진 않더라도 우리가 시세조사를 각각 해가지고 회장님 주도하에 어떤 낙찰가 맞추기도 괜찮지 않습니까? 저 우리 그 배상호 PT하고 낙찰가 맞추기 위해서 제가 졌어요. 그래서 제가 커피 쐈어요. <laughs> 저랑 커피 내기 했거든요.
아니, 그거는 정말 좋을 것 같은데요. 낙찰가 맞추기.
네, 살아있는 공부잖아요.
예, 요번에 한 건 할 때요.
네.
그때 정말 아무런 이 가이드가 없었거든요.
네네.
저는 혼자 볼 때 이거 도대체 얼마 해야 돼요?
네.
근데 그걸 주셔가지고 거기서 그냥 저는 찝은 거였기 때문에 그런 거 하면 공부가 될 것 같아요.
네네. 그렇죠. 감이 생기죠.
예.
그러니까 이게 어떤 그 게임식으로 즐기면서 해보실 만한 그런 것이 문득 생각나는 게 그건 것 같아요.
그래서 회장님이나 우리 그 PT 그 멤버들께서 이 사건 괜찮아 보인다. 이 사건 다들 어떤 의견이 합의가 되면 시세조사에서 실제로 매각일 날 딱 얼마에 낙찰됐네요. 누가 먼저 검색하신 분이. 그래서 누가 1등. 그래서 뭐 어떤 혜택을 준다거나 그럼 좋죠. 저도 협력할 수 있는 한 그 선에서 제가 어떤 혜택을 드릴 수 있으면 좋죠. 예. 그런 방법으로 생각해 보시면 꾸준하게 물건을 우리가 검색하고 권리 분석하고 시세 조사하고 입찰가를 산정하는, 예, 그런 정도, 예, 감각을 키울 수 있겠다.
어,
게임하면서 즐겁고, 예, 박수치고 선물 같은 거, 뭐 커피 같은 거 쏘거나 그렇죠.
좋을 것 같아요.
그럼 좋잖아요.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는 요거는 필드에 한번 나가봐야겠다. 우리 황대감님처럼 현장 가봅시다. 그러면은 3, 3, 5 가는 거죠. 가서 또 법원에도 실제로 입찰을 해볼 수 있는 기회가 분명히 올 것 같아요. 그래야지 꾸준하게 현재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 수 있고, 내가 조사한 값이 예를 들어서 카페에다가 우리가 공개하는 거예요. A 공인중개사에서 내가 이렇게 이렇게 조사했음. 상대가 누구였고 몇 시에 통화했음. 매수 관점으로 조사했을 때 이러이러한 얘기가 있었음. 참고하기 바람.
음,
그러면은 우리는 B 공인에다가 전화할 수 있고, 매도 관점이다, 경매 관점이다. 내가 관리소에다가 아직 연락 못 해봤는데 누가 먼저 해볼 켜? 내가 해보겠음. 조사했을 때 미납금 없다고 함. 현재 자동이체 되고 있다고 함. 관리사무소 전화번호 아는 방법이 이렇게 했음. 이런 것들에 대한 정보가 전문가를 만드는, 예, 다 함께 스스로 전문가가 되는 그런, 예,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런 방법으로 카페가 운영됐으면 좋겠고, 회장님께서 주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밴드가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. 해보니까, 운영해보니까.
맞아요.
그래서 장차 밴드는, 예, 없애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. 그 얘기 마무리하고 그 이후에는 촬영 여기까지만 하고, 예, 그 이후에 우리 얘기 또 따로 잠깐 쉬었다가 또 하겠습니다.
일명, 일명 모의 투자 같은 뭐 그런 할 수 있는 거죠.
얼마든지 할 수 있죠. 뭐든지. 예,
음,
저는
거기서 마음에 들면 우리끼리 실제로 투자를 해볼 수 있잖아요.
입찰가 그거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입찰,
어차피 그걸 보려면 주변 시세를 조사를 해봐야 되니까.
그렇죠. 낙찰가 맞추기.
예.
나는 이럴 수 있죠. 뻔뻔하게. 나는 이번에 입찰가를 산정하기 위해서 시세조사는 하지 않았지만 동남풍이 부는 거 보니까 2억 4천에 낙찰될 것 같아. <laughs> 뻔뻔하게 이렇게 그게 맞아버릴 수 있어. 왜냐면은 과거에 최근에 그 같은 지역에 유사 물건이 뭐 예를 들어서 감정가 대비 87%에 낙찰되는 것을 참고했음. 이렇게 때려버리면 되거든.
그러니까 그렇지.
그렇죠.
근데 그게 맞아버릴 수가 있는 거야.
음,
예. 그래서 뒷자리는 뭐 91만 원, 뭐 77만 7천 원으로 끝나는 게 더 좋아 보임. 뭐 이런 그 농담을 섞인 그런 정도 화기애애한 분위기가 갔으면 좋겠다.
그래야지만 진짜 시장에서 떠나지 않고 계속 살아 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.
음.
자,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할게요.
아,
예, 우리 태훈 씨 말씀이 많이 없으셨어요.
네.
예, 예. 말씀 노래 한번 마지막에 하시겠어요?
이렇게 몰고 가는 거예요.
우리 유튜브 구독자님들이 보고 계세요.
노래해, 노래해.
제 노래 하나 보자 저놈이. <laughs> 예, 다소 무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
예, 예, 그래서 그 노래는 저희만 따로 듣기로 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오늘 고생하셨습니다.
네,
예,
수고
네,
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많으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